안녕하세요. 도로교통공단 김지은입니다. 요즘 길을 걸어 다니다 보면 전동 킥보드를 많이 이용하시는 것 같습니다. 혹시 전동 킥보드를 이용하고 계신가요? 전동 킥보드도 기본적으로는 운전자로서의 역할을 해야 한다는 점 알고 계시죠? 안전수칙을 준수하고 안전하게 이용해야 한다는 점 꼭 기억하셔야 합니다. 이번 시간에는 전동 킥보드와 관련된 여러 사례들을 통해 나와 다른 사람의 안전을 지키는 전동 킥보드 이용 방법을 살펴보겠습니다. 네, 잘 보았습니다. 최근 근거리 출퇴근용으로 전동 킥보드를 많이 타시는 것 같습니다. 특히 여기 나오는 청년, 취업도 하고 돈도 벌고 킥보드까지 구매하고 매우 행복한 날들을 보낸 것 같은데요. 우선 가장 안타까운 점은 교통사고 처리가 미숙했다는 것입니다. 자동차뿐만 아니라 전동 킥보드도 이용하기 위해서는 기본적으로 운전자로서의 역할을 해야 합니다.
당연히 교통사고가 발생하면 교통사고 처리를 잘 해야 한다는 것인데요. 사고 즉시 아이의 부상 정도를 확인한 것 매우 잘했습니다. 하지만 후속 조치를 하지 않았다는 점에서 문제가 있었습니다. 특히 어린이와 사고가 난 경우는 아이가 놀라서 어디가 아픈지 확실하게 얘기를 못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따라서 사고가 발생되면 부상 정도를 확인하는 것은 당연하고 아이의 부모님께 바로 연락을 하여 사고 사실을 알리는 조치를 해야 합니다. 가까운 병원이 있다면 같이 가서 아이의 상태를 확인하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아니, 아이를 집에까지 데려다 주었는데 뺑소니는 너무한 것 아닙니까? 하시는 분들도 계실 수 있는데요. 청년이 본인의 의도와는 다르게 뺑소니 범이 된 것은 아마도 자신의 연락처를 주지 않았다는 것이 가장 큰 것 같습니다. 가벼운 사고처럼 보일지라도 사고 즉시 부상 정도를 확인하고 상대가 괜찮다고 하더라도 추후에 발생할 수 있는 문제들이 있을 수 있으므로 꼭 연락처를 주고받아야 합니다. 그렇다면 앞으로 전동 킥보드를 운전하다가 사고가 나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먼저 즉시 정지하고 피해자의 부상과 피해 정도를 확인하고 부상이 큰 사람이 있다면 일일구 또는 일일이에 교통사고를 접수하시면 됩니다. 무엇보다 전동 킥보드를 이용하다가 보도에서 보행하는 보행자와 부딪히거나 혹은 부딪히는 사고가 났음에도 아무런 조치를 취하지 않고 떠나면 다음과 같은 형사처벌의 대상이 될 수 있습니다. 보도에서 보행하고 있는 보행자와 부딪힌 경우 교통사고 처리특례법상 오 년 이하의 금고 또는 이천만 원 이하 벌금이 부과됩니다. 또한 부딪히는 사고가 났으나 아무런 조치 없이 현장을 떠나버린 경우 특정범죄 가중처벌 등에 관한 법률에 따라 사망도주의 경우 무기 또는 오 년 이상의 징역, 상해도주의 경우 일 년 이상 징역 또는 오백만 원에서 삼천만 원 이하 벌금이 부과됩니다. 또 하나 강조하고 싶은 것은 자전거 보행자 겸용도로의 안전수칙입니다. 자전거 보행자 겸용도로의 경우 도로 포장이나 노면 표시로 자전거와 보행자의 통행 구분을 해두었지만 자전거 또는 전동 킥보드 그리고 보행자가 함께 통행할 수 있는 길입니다. 무엇보다 속도를 낼 수 있는 수단은 보행자에게는 위험으로 여겨질 수 있습니다. 따라서 통행 방법에 문제가 없는 길이라고 하더라도 함께 이용하는 보행자를 우선 배려하는 운전 방법을 실천하는 것이 좋겠죠. 속도는 낮추고 보행자와의 간격은 멀리 두고 안전하게 통행하도록 해야 하겠습니다. 뿐만 아니라 보행로를 넘어서 위험천만하게 운전하는 행위는 안전의 선을 넘는 행동이라는 점 잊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